지난주에 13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 또 오늘 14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것, 그리고 오늘 16절에 보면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며, 이 고난인데 그리스도의 그러한 영광에 이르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하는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당하는, 여기서 이 그리스도가 세 번 이렇게 강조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지만 참 고난이라는 것이 추상명사로는 얼마든지 은혜가 되는데 이 구체명사로는 쉽지 않습니다. 이 조금만 추워도 우리가 장갑이 없으면 손이 시렵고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죠. 마음으로는 누구라도 외줄에 탈 수 있고 또 누구라도 불 속이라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고난이라는 것은 실제적인 거지 않습니까? 막연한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아름다움이라든지 이런 거는 누가 그리고 누가 아름답다 하면 그 아름다운 겁니다. 그러나 고난이라는 것은 누가 이렇게 묘사해서 묘사한다고 그게 고난이다, 그거는 <laughs> 아니죠. 그거는 뭔가 잘못된 거죠. 이 고난이라는 것은 지극히 현실적인 것이고, 그렇게 보면 우리가 많이 표현하는 그런 고난, 그것보다도 우리가 고난이라 이러면 막 뭔가 막 대단한 거 이런 거 이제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까? 또 자꾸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보고요. 그러나 저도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과연 내 설교가 현실성이 있는가? 과연 고난 고난 하는데 나는 무슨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그런 이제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생각한 게, 뭐 고난이라고 말할 건 아니도 열심이라고 말해보면 어떨까? 열심히 하는 것도 고난 아니냐. 우리가 뭐 거창하게, 그러니까 열심히 없이 고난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규칙적으로 무엇을 하고 어김없이 하고 이런 것이 쌓여야 그 다음에 무슨 고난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지. 막 그냥 뭐 낮잠 자고 매일 누워 있다가 불쑥해서 뭐 한번 해보자고 툭 튀어나오는 그건 고난이겠냐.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이 그렇게 감옥에 들어가신 것만 고난 아닙니다. 그분들은 신학교 다닐 때부터 열심히 말씀 공부도 했고 설교도 누구보다 잘하셨고 그리고 신학적으로도 뛰어났던 분들이에요. 그 당대 리더를 하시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열심히 성경 보고 또 주회하고 설교하고 그러한 열심 가운데 고난이 있다. 제가 그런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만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주와 함께 길 가는 게 즐거운 것인데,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참 이런 설교들은 하기가 참 조심스럽고 어렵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얼마나 우리 선배님들이 고난을 당하셨는가. 드시지도 못하고 또 입지도 못하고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요새 우리 후배들이, 후배 목사들이 과연 고난 이런 것을 입에 담을 수 있는가? 누가 쫓아와 몽둥이를 들고 때리는 것도 아니고 어떤 종교적 핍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잡아들이는 것도 아니고 뭐 독에 쌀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또 다르겠지만은 옛날보다는 못 먹고 사는 건 아니고, 그런데 왜 우리의 모습에 그러한 신선함이 덜할까, 그런 생각들을 해보면 또 다시금 다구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고난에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당하신 고난은 육적인 고난도 있고 영적인 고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전인적 고난을 당하셨다. 영육간의 고난을 당하셨다. 우리가 보통 고난이다 이러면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찢기신, 상하신, 또 어떤 편하게 모욕을 당하시고 그것만 고난이 아니거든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 그게 어떻게 보면 더 큰 고난이거든요. 만유의 만유이신 분이 이 시공에 갇히시고 옮겨 다니시고 드시고 주무시고 전혀 하나님으로서는 걸맞지 않은, 도무지 있을 수 없는 그 상황으로 이 땅에 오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육간에 오셔서 영육간에 고난당하시는, 우리는 주님의 모든 것이 날 위한 것이고 그 모든 것이 고난으로 보여야 됩니다. 이 땅에 오신 것도 고난이고 잉태도 고난이고 나심도 사심도, 우리가 불과 한 이제 몇 달 전에 오후에 우리 코로나 끝나자마자 제일 처음에 본 부분들 중에 그거 예수님이 낮아지시고 높아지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잉태, 나심, 사심, 고난당하심, 죽으심, 장사되심, 그게 전부 고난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고난의 절정이 뭘까요? 그게 이제 죽음이죠. 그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생명이고, 그 죽음은 바로 하나님께 죽음은 없어요. 그래서 바로 우리 육신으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성육신이 없이는 죽음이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까지 당하시는 모든 고난 가운데 그 죽음의 고난이 절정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육적인 고난도 있지만 영적인 고난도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보면 14절에 치욕을 당하며, 이는 치욕을 당한다. 이 부분입니다. 치욕도 육적인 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남 보는 데서 볼기짝을 그냥 걷어붙여가지고 엉덩이를 때리고 하면 그 치욕이죠. 그리고 뺨을 때리고. 그러나 이 치욕이라는 것은 사실 훨씬 더 영혼에 관계되는 그것의 고난이 치욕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겪어야 될 그런 육체적인 고난의 값을 겪으셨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특별히 겟세마네에서 보듯이 주님께서 번민하시고 또 슬퍼하시고 이러한 곤고한 가운데 계셨거든요. 정말 쪼개지는 듯한 영혼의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 쏟아져 나오는 것이 바로 땀이 피가 될 만큼, 그거는 육체의 고통이 아니거든요. 육체로 막 힘을 써가지고 막 기도를 막 시간을 많이 들여서 해서 땀이 피가 된 게 아니거든요. 그 영혼에서 짜내져 나가오는 그러한, 그래서 그거는 분명히 영혼의 고난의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가 참 길 가다 사람들 보면 다 성해 보이고 아무 일 없는 것 같아도 얼마나 안에 일이 많고 어려움이 많습니까? 병원에 같은 데 가보면 그냥 다 아무 일 없는 것 같아도 정말 다 조마조마한 사람들이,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저는 이렇게 검진받고 그래도 좀 조마조마한데, 누군가가 뭐가 발견됐습니다 하면서 정밀검사 한번 해봅시다 하면서 들어가는 그분은 얼마나 막막하겠어요. 거기 들어가서 의사 선생님이 한 말씀 하시면 모든 게 그 가운데 달려 있잖아요. 이번에 제가 병원 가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 오래 기다렸는데 오래 기다리면서 앉아가지고 들어가는 사람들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안에 그러한 마음에, 마음 씀씀이에 큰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것이 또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바로 우리의 자리에서 버림까지 당하시는, 그것이 바로 주님이 당한 그러한 큰, 오늘 여기 말씀에 치욕입니다. 치욕. 성경에는 보면 능욕이란 말도 나오고, 그리고 수욕이란 말도 있습니다. 부끄러워하고, 부끄러워할 숫자, 부끄러워할 욕자. 바로 수욕당하다, 능욕당하다, 치욕당하다. 이런 말들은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뭔가 그러한 겪지 않으셔야 될 그러한 비천한 모욕받는 상황에 놓이시기도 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밤새 기도하면서 수치거리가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저는 이 기도 예레미야를 읽으면서 그때 야, 주의 종은 이렇게 기도하는구나. 다음날 영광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날 수치거리 되려고 기도하는구나. 요거도 멀려고 사는 것이 주의 종이구나. 칭찬받으려고 사는 게 주의 종이 아니라. 왜 우리가 그런 마음을 하는 거야? 우리가 무엇 시간대 감히 수치로 나갈 수 있겠습니까? 이 기도가 어찌 가능합니까? 이건 은혜 받지 않은 사람은 수치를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은혜 받지 않으면 수치가 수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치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 은혜 받으면 수치가 수치거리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이번에 우리 연구소에 한 분이, 회원분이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서 제가 이제 안부 전화를 드렸더니 그런 이야기예요. 국무장관 후보자를 아냐 그래 나보고. 그래서 누구나 모른다고, 난 법조인데 아는 사람 없다고. 그러니까 아니 이번에 그 후보가 문 목사님 친구라 하던데. 그래서 난 모른다고. 실제로 봐도 기억도 안 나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우리가 어떤 이야기들을 이렇게 해보면 사실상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저렇게 남루하다. 옷을 저렇게 남루하게 입었느냐. 에이, 저렇게 부끄럽게 입었느냐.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가. 그러나 속은 어떻습니까? 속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은 속을 보시잖아요. 중심을 보시잖아요. 그 세상에서 수치거리다 이런 말들을 세상의 기준으로 만든 거거든요. 세상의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주를 위한 고난이 영광되다. 오늘 14절에도 보면 영광의 영이라는 그 말이 있지만은 사실 우리가 주의 백성들이 세상적 기준을 좀 버려야 돼요. 세상에서는 대통령이 좋고 장관이 좋고 그럴지 몰라도 주님의 나라에서는, 주의 나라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관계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뭐예요? 영적인 관계거든. 생명의 관계거든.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러한 온갖 수치를 당했어요. 신문을 당하고 징계를 받았어요. 잿덩어리들 앞에서 무지하신 우리 주님이 안나스 가야바, 또 헤롯 빌라도, 계속 제가 설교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얼마나 그게 부끄러운 일입니까? 죄인이 판사 앞에 검사 앞에서도 부끄러울 텐데 죄가 없으신 분이 잿덩어리들 앞에 서서 흔히 중심을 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왜 그 자리에서 징계를 받고, 그가 징계받으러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리고 갈대 홀로 가시 면류관으로 뺨을 치는 것으로 침을 뱉는 것으로 선지자여거든 내려와 보라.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그냥 써보니까 주님 수치당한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냥 성경을 찾아보지 않고 그냥 쭉쭉 써보니까요. 갈대 홀로 가시면류관으로 뺨을 치는 것으로 침을 뱉는 것으로 선지자여거든 내려와 보라 하면서, 그리고 뭐예요? 남을 구원하면서도 정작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냐. 이런 것들이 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하신 치욕입니다.
저도 제자들이 있지만 제자들이 또 배신하잖아요. 뭐 배신이라고 배신이라고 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예. 베드로가 뭐예요? 모른다 했잖아요. 같이 죽겠다 하면서 뛰어들어가도 부족할 판에 모른다 하면서 싹 발을 빼잖아요. 안 그렇겠어요? 예. 지금은 세상에 얼마나 스코틀랜드의 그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안다 하면서 죽었습니까? 그러나 정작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 그랬잖아요. 예. 그것도 주님의 수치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뻔히 보시는데 모른다 한단 말이에요. 가장 앞서서 따라다니는 그 제자가요. 도마는 뭐라 그랬어요? 부활을 못 믿겠다 했잖아요. 처음에. 부활을 못 믿겠다라고 이렇게 한 것들이 다 수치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수치가 있기 때문에 그 주님의 수치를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수치당하는 자리에 섭니다. 주님이 나리에 수치당했다는 아멘이 없으면 절대 우리는 수치의 자리로 나가지 못합니다. 평안한 자리로 나가고 더 군림하는 자리로 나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은 수치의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수치의 자리로 나가야 모든 게 아름답고 모든 게 즐겁고 감사하고 지경이 넓어집니다. 내가 더 얻고 내가 더 칭찬받고 그거는 지경이 좁아지는 거예요. 수치의 좁은 문으로 수치의 좁은 길로 나가야 넓은 영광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수치를 바라보지 않으면, 이게 바로 히브리서에 보면 뭐예요? 모세가 애굽의 그 궁정의 보화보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능력받기를 더 즐거워했다. 히브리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모세가 그리스도에 대하여 능력받기를 더 즐거워했다. 그 능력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치욕, 수욕, 수치, 모욕, 이게 다 똑같은 말 아니겠습니까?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 예레미야도 수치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 못합니다. 우리는 수치거리가 돼야 돼요. 그게 좁은 문이고 그게 좁은 길입니다. 수치거리라고 해서 막 부정하고 불법하고 그게 수치거리가 되라는 거 아닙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로 간섭하는 것으로 수치거리가 되지 말고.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 말씀이요. 근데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니까 감사가 나오는데 그때 저도 모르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불법에서 요거도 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 생각하면서 요거도 먹으니까 감사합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 15절의 말씀이. 예. 이게 항상 나옵니다, 우리가 이게. 예. 이게 뭐예요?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로 간섭하는 자로. 여기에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주를 위해 수치당하는 자들은 죄로 인한 수치를 면합니다. 주를 위해 수치당하려고 나서는 사람은 죄로 인한 수치를 멀리합니다. 그러나 주를 위해 수치당하는 자리로 나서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게 곧 뭐예요? 세상의 것을 추구하게 되고 또 육체에 속한 것을 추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진정 수치거리가 되는, 바로 세상에서 수치거리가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수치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수치거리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바로 오늘도 보면 일종의 우리가 성경에서 이런 것을 팔복 다음에 복이라 라고 하는데 14절에 보면 뭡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다. 마태복음 5장 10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이죠. 여기서는 의 대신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해 살고 의를 위해 고난받는 것, 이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겠습니까? 이 의는 바로 나로부터 나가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것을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사랑받았으니까 사랑할 수 있는 거고, 용서받았으니까 용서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저들의 죄도 사하여 주옵시오. 우리가 죄를 사함 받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나로부터 나가는 것이 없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의롭게 사는 것이죠. 의롭다 하심을, 그래서 의를 위한 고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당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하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에 보면, 아까 5장 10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되다 했잖아요. 그리고 5장 11절에 바로 보면, 팔복에서 5장 11절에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러 모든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11절. 오늘 이 말씀하고 너무 똑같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 그 생각이, 아, 그때 베드로가 들은 이야기를 여기 하고 있냐. 그 생각이 들더요. 베드로는 들었잖아요. 산상복음에서. 봐요. 5장 11절 다시 보면 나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는 것이 복되다. 이것이 뭘 의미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받고, 오늘 14절의 후반부에 보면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이 영광의 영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의 영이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영이죠. 로마서 8장 9절에는 그리스도의 영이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어찌 주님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겠습니까? 그래서 모두의 말씀을 드렸지만 13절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리고 오늘 14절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다. 치욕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를 위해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주를 위해 열심히 열심 또 그때그때 주어진 것을 감당하는 거, 뭐 고난이라고 굳이 안 한다 해도 그게 우리에게 감사요. 그러나 한 가지는 그게 고난이라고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그게 뭐 고난이겠습니까? 우리가 누리는 거죠. 주의 종이 저는 고난받는다고 생각 안 해요, 사실. 고난이란 말이 어울리지 않아요, 우리에게. 주의 종은 너무나 대접받고 너무나 누리고 과하게 가분하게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말씀도 누리고 은혜도 누리고 선포하고 얼마나 귀합니까? 사실 고난이란 말을 저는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저한테는. 저는 교회에서 고난당한다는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교회만큼 복된 곳이 없고 즐거운 곳이 없어요. 세상이 고난받는 곳이지 어찌 교회가 고난받는 곳입니까? 그러면 고난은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으로 여겨주는 것입니다. 고난 받아서 고난받는 게 아니라 고난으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고난 아닙니다. 고난으로 여겨주는 것입니다. 우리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룩하다 여겨주고 성도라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 의롭지 않습니다. 의롭다 여겨주시고 의인이라 하는 것입니다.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도 뭐 내가 고난을 해 아닙니다. 고난 아닌데 고난으로 여겨주시니 고난의 은혜, 상급도 은혜로다. 상급도 은혜로다. 고난 아닙니다. 고난 아닙니다.
고난으로 여겨주시는 거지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는 것은 고난으로 여겨주시는. 그렇기 때문에 고난받는, 주를 위해 고난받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리차드 범브란트도 이야기했고, 신학교 때 읽었던 게 하나의 책입니다. 그분이 무슨 고난의 어떤 그런 것도 대변하고 뭐 그런가 보다 그때 읽었던 책인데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다 고난이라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고난이라 생각 안 합니다. 고난이라 생각 안 해요. 고난이라 생각하는 세대가 고난이 없는 세대예요. 진짜 고난 당하는 세대는 고난이라 생각할 시간도 없어요. 네. 그저 바쁘고 그저 규칙적이고 그저 주를 위해 살고 그러면서 틈틈이 기도하면서 아멘 감사의 찬송을 돌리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결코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고난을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 아닌 것을 고난으로 삼아주시고 영광의 길로 이끄시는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너 위에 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영육간의 모든 것 겪으시고 진정 순종하신 분은 주님밖에 없고 진정 고난당하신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남은 고난을 내 잔에 채운다는 것도 주님 다 이루신 그 은혜로 산다는 것이지 우리가 어찌 주님의 남은 고난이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는 지극히 부족하나 주님 원하는 대로 사용되기 원하오니 우리를 들어 사용해 주시고 가분하게 포도원에 불러 일도 시켜주시고 또 주인의 상에 함께 참여해서 밥도 먹고 기뻐하고 함께 아버지여 내가 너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신다 그 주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진정 하나님, 주님의 고난의 영광이 이 시대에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심중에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지만 많은 아픔들 어려움들 우리 성도님들 위로해 주시고 또한 회복시켜 주시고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영육간으로 함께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모든 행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